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드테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 자동차의 SM5 플래티넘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중형 세단 차량으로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SM5 플래티넘 차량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저렴하지만 풍부한 실내 옵션으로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느끼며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4위 초년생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고 중형 세단 차량이다 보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 패밀리카로 이용하셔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없으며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중형 세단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린들려 매장 방문을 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상태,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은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꼼꼼히 관리하며 타고 다녔던 차량으로 소모품 관리도 잘하였으며 현재 타이어 내장 모두 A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당분간은 타이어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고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아쉽게도 단순교환은 한 군데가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중형 세단 SM5 플래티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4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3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SM5 플래티넘 2.0L이 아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 거리는 약8 9,300km를 달렸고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 우수한 중형 세단 SM5 플래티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SM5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SM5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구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드 석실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고식 또는 녹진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표인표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미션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SM5 플래티넘 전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들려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89,311km를 달린 SM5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SM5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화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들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5 플래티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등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은 생활의 흔적 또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저희 바린들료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 남아 있습니다. 뷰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89,309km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선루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블루투스 오디오, 핸들 리모컨, 오토 에어컨. 전석 전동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접이식 사이드 미러, 후방 감지 센서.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5 플래티넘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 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상태 네 지금까지 사용해 주 SM5 플래티넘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차량이친구에이는 고객 여는분들께는는 저희 바는들러대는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친시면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렌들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지금까지 1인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풍부한 실내 옵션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랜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